우리나라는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어 남쪽 지방과 북쪽 지방의 기온 차이가 크다. 대체로 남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높아져 더 따뜻하고 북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져 더 춥다. 동쪽과 서쪽 지역 간에도 기온 차이가 난다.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는 태백산맥과 수심이 깊은 동해의 영향으로 동해안의 겨울 기온은 서해안보다 높은 편이다. 바다에 접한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 간에도 기온 차이가 있는데 대체로 해안 지역이 내륙 지역보다 겨울에 더 따뜻하다. 사십 쪽의 기후도를 보면서 우리가 알아낸 우리나라 지역별 기온의 특징을 어, 이렇게 줄글로 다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한번 두 번, 세 번 읽어보면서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온에 따른 옛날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의생활. 더운 여름에는 모시와 같이 바람이 잘 통하는 시원한 옷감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고, 겨울에는 솜을 넣어 누빈 두꺼운 옷으로 몸을 따뜻하게 했다. 모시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풍이 잘 돼서 더운 여름에 알맞은 옷이고요. 누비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가운 바람을 잘 막아주는 그런 두툼한 소재의 옷으로 겨울에 입기 알맞은 그런 옷입니다. 식생활. 기온이 높아 음식이 쉽게 상하는 남쪽 지방에서는 소금과 젓갈이 많이 들어가 음식이 발달했다. 반면 북쪽 지방에서는 싱거운 음식이 발달했다. 어, 방금 배웠듯이 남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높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음식이 빨리 상하기 때문에 이제 소금이나 젓갈들이 많이 들어가서 약간 평균적으로 음식이 조금 짜요. 근데 반면에 북쪽 지방 같은 경우에는 기온이 낮기 때문에 쉽게 상하지 않아서 어, 음식이 대부분 이렇게 슴슴하고 덜 짠 경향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 수업을 듣고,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고 영상을 두 개를 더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하나는 이제 북한 김치, 양념이 적은 북한 김치, 그리고 하나는 어, 전라도 김치, 조금 짭짤한 전라도 김치를 비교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주생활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가옥에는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려고 대청을 만들었고, 이제 대청이라 함은 이 사진에서 보다시피 어, 이렇게 방과 방 사이에 있는 어떤 큰 마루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바깥과 연결되어 있는 큰 마루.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려고 난방시설인 온돌을 설치했다. 어, 또한 지역마다 집의 구조에도 차이가 난다. 이제 온돌은 사실 오늘날의 약간 보일러 같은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기후에 대해 설명할 때 필요한 내용인 기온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나 눈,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강수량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